사도신경 말씀을 새롭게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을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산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며 하늘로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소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405장 함께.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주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광명하게 비치고 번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하나님 말씀 시편 69편 1절에서 12절까지 있는 말씀. 시편 69편 1절에서 12절까지 있는 말씀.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내 영혼까지 흘러 들어왔나이다. 나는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내게 부르짖음으로 피곤하여 나의 목이 마르며 나의 하나님을 바라서 나의 눈이 새었나이다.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고 부당하게 나의 원수가 되어 나를 끊으려 하는 자가 강하였으니 내가 빼앗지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주 만군의 여호와여, 주를 바라는 자들이 나를 인하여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를 찾는 자가 나로 말미암아 욕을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내가 주를 위하여 비방을 받았사오니 수치가 나의 얼굴에 덮였나이다. 내가 나의 형제에게 객이 되고 나의 어머니에게 자녀들에게는 낯선 사람이 되었나이다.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비방하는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내가 곡하고 금식하였더니 그것이 도리어 나의 욕이 되었으며 내가 굵은 베로 내 옷을 삼았더니 내가 그들의 말거리가 되었나이다. 성문에 앉은 자가 나를 비난하며 독주에 취한 무리가 나를 두고 노래하나이다.
69편은 신약성서에서 가장 많이 인용된 입니다. 메시아에 대한 메시아가 당할 고난 이야기하면서 그의 고통 가운데 투영되어 있는 다윗은 이유 없이 당하는 비난과 배척이 하나님의 집을 향한 때문임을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수치와 모욕을 물리쳐 주시기를 노래하고, 저는 신앙으로 인한 고난 중에 있는 신자들에게 특별한 위로와 용기를 하다 보면 헤어나오기 힘든 깊은 수렁을 만나게 됩니다. 다윗은 까닭없이 자기를 해치려고 많은 사람들이 머리털보다 많다고 이야기하고 한탄하고 있습니다. 그는 불신의 세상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이유를 했습니다. 할 때가 믿음을 지키던 일들을 살아가는지 이들의 삶 속에서 오늘 말씀을 통해 위로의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수렁에가 큰 물에 빠진 것처럼 후의 날이 우리들의 인생에 찾아오기도 합니다. 다윗도 또 많은 어려움이 있었고 처럼 힘겨운 삶을, 그런 절박한 상황 속에서 그는 그가 얼마만큼 하나님을 찬양했더라면 목이 마르도록 하나님께 부르짖었지만 되었음을 합니다. 그리고 눈이 새어 하나님의 존재가 멀게 느껴지기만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까닭없이 미워하는 이들이 머리카락보다 많다는 고백에서 아주 절망을 느끼며 빼앗기지 않은 주게 된 상황을 속상하게 생각할 정도로 힘겨운 삶을 답답함을 느껴보게 됩니다.
생애 3년 기간 동안에 어떤 이유, 어떤 까닭 없이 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정말로 사람들 당할 수 없는 여러 가지 핍박을 당하셨고, 난 이후에는 를 당하시고 또 십자가에 올라가신 정말로 그가 버티기 힘들 정도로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십자가 위에서도 예수님은 참으로 부당한 모욕을 당하셨다는 겁니다. 이렇게 부당한 상황 속에 처했었을 때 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 아마 우리는 더욱더 공의로운 하나님을 갈망해야 합니다. 나의 답답한 마음을 하나님 앞에 털어놓고 하나님이 알아주시라는 그 소망을 갖고 있을지도, 그런 소망을 갖고 살아갑니다. 네, 이 다윗도 오늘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답을 바로 주지 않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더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여호와께 온전히 나아가는 기회, 하나님의 응답이 더디오는 그 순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의로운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공정히 행하셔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늘 우리들의 삶 속에서 어떠한 일을 당하든지 잊어버려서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어떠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짖게 된다면 그런 것들을 지금 내가 깊은 수렁에 빠져있고 어려운 환경 속에 있을지라도 들어서 하나님께서 좋으신 곳으로 우리를 끌어가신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날마다 하나님께 부르짖는 귀한 삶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독교인들 하는 조롱은 거짓이라는, 우리는 늘 억울한 누명을 쓰게 되고 또 어떻게 보면 내가 하나님을 찾고 세상에서 나에게 손가락질을, 심지어는 가족에게도 이해받지 못한 일들이 일어나기도 시작한다. 신앙생활에서 정말 큰 고충이고 정말 큰 고난이기도 하기도 합니다. 어찌 보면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내가 나눴던 친밀한 관계가 깨지면 커다란 슬픔과 좌절, 그리고 세상에 홀로 남는 것 같은 외로움을 느끼게 됩니다.
오늘 다윗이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응답하시고 그에게 삶 속에 함께 하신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한다는 사실을, 함께 해주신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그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게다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새로운 영적 관계 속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모든 삶을 회복하게 될 때 하나님은 새로운 관계 속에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하신다는 사실을 깨달아 가시는 귀한 삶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런 고난을 당하고 그런 역경을 당하는 것은 주님을 향한 열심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일요일 일이 되면 예배에 참석하고 그렇게 살다 보면 그런 열심이 없으면 그런 고난이나 고통이나 환난을 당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있고 하나님 <coughs> 나라 확장을 위해서 힘써 일하는 삶, 그렇게 되면 우리는 아주 부당하게 받은 고난이 생기게 되고 어려움이 생기게 됩니다. 그것은 우리 신앙을 나타내는 일이기도 한다는 거예요. 정말로 내가 깊은 수렁에 빠진 것처럼 여겨지는 그 예민한 고통, 또 억울한 상황 속에서 다윗은 오히려 하나님의 전을 향한 하나님의 열심을 또 발견하게 되고 거기에 자신의 열심을 더함을 통해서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신원하며 곤고한 상황 속에서도 주의 백성이 수치와 욕을 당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미워합니다. 우리는 그들에게 조롱당하고 가족에게 따돌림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그 모든 고통과 모든 조랑을 또 모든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다 이해해 주실 것입니다. 위로해 주실 겁니다. 부르짖을 늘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 길 속에 하늘의 신령 은혜를 깨닫고 그 은혜 속에 날마다 승리한 삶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함께하신 하나님, 우리가 고난의 자리에 있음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위해 받으시며 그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느끼는 두려움과 슬픔, 또한 수치와 분노의 감정을 숨김없이 하나님께 기도로 아뢰게 하시고 하나님이 가장 선한 방식으로 내 삶을 도와주실 것을 날마다 기대하며 하나님의 전을 향한 우리들의 열심을 잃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주의 말씀을 통해 우리들의 부르짖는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여 주옵시고 그 삶의 고백을 통하여 온전하신 주의 뜻을 나타낼 수 있는 귀한 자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이어가는 삶이 되기 위해서 기도하시고 오늘도 주님의 선한 뜻을 이루어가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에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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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